안녕하세요. 농부 장형준입니다. 오랜만에 화순 영재교육원에 나왔습니다. 그 사이에 계절이 바뀌었네요. 이렇게 가을에서 겨울로 접어들 때가 되면은 학교에 변화가 생깁니다. 나무를 직접 떼는 새 난로를 교실마다 설치를 했던 것 같아요. 교실 바닥은 나무였습니다. 아이들은 다 양말을 신고 점심때 도시락을 먹어야 되는데 이 찬밥이 너무 차갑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그 난로 위에다가 도시락들을 얹었던 것 같아요. 담임 선생님이 난로 위에다가 차근차근 도시락을 쌓고 또 한 시간이 지나면 그 순서를 바꿔가지고 또 쌓고, 그렇게 해서 점심시간이 돼가지고 도시락을 딱 열어보면 김이 모락모락 났던 생각이 납니다. 일하시는 아저씨가 한 분 계셨습니다. 그분을 저희는 소사 아저씨라고 불렀었는데요. 그 소사 아저씨가 틈만 나면 가을에 나무를 합니다. 톱으로 커다란 나무들을 베가지고 또 틈나는 대로 그 나무들을 도끼로 쪼개서 쭉 저장을 해 놓습니다. 그걸로 그 팼던 나무들, 장작들을 배급을 해줍니다. 뭐 배급받은 장작들이 넉넉할 리가 없겠죠. <laughs> 더 추웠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항상 호시탐탐 소사 아저씨가 쪼개놓은 장작들을 이렇게 노리곤 했었습니다. 선생님도 날씨가 워낙 춥고 그러니까 장작은 필요한데 어떻게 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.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. 선생님, 저희가 가가지고 장작 좀 가져올게요. 한 사람만 망을 보고 세 명이 가가지고 얼른 이제 장작을 담습니다. 추억거리, 이 설이라고 했죠. 옛날에는 농작물을 한두 개씩 이렇게 먹는 이런 것들, 그런 느낌이 아니었는가 생각이 듭니다. 그 난로 위에 모락모락 김을 내고 있던 그 도시락, 그 도시락을 열어서 김치 한 가닥 얹어서 먹던 그 밥맛이 생각이 납니다. 뭔가 부족하고 가난하고 배고팠지만 그래도 마냥 즐겁고 뭔가 희망찼던 그 시절, 그 시절이 떠오릅니다. 코로나로 2년 동안 참 어려운 시절을 보내고 있는데 그래서 더욱 그 어렸을 적 추웠던 겨울이 생각나는가 봅니다. 추워지는 날씨에 건강하세요.